오늘을 기다렸다. 지금의 나를 넘어 최고의 전사가 되기 위한 도전이 지금 시작된다.
자, 조장관 단발하고, 자, 준비된 사수 전방 사루 밭.
사격 시험이 한창인 이십칠 사단 이기자 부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결연한 표정들인데 신중에 신중을 기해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 정확하고 날카롭게 타겟을 명중시키는 병사들.
평소에는 열아홉 발 만발 쐈는데 오늘 열여덟 발 쏴서 평소보다는 많이 못 쏜 것 같습니다. 내일도 체력 측정 최선을 다해서 해서 꼭 특급전사 왕에 선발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 어제 여기서 사격했다고 들었어요. 오늘은 그 사격왕들이 뭐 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야하, 당연히 특급전사 선발을 위해 준비 중이지 비키. 그런데 우리 비키, 특급전사 선발대회가 뭔지는 알고 있나?
이번에 실시하는 특급전사 왕 선발대회는 어, 특급전사로 선발된 용사들에 한해서 실시합니다. 왕 선발대회는 사격, 체력, 정신전력, 전투기술을 어, 종목으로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특급전사 중에 특급전사이기 때문에 이곳 이기자 부대 역사관 명예의 전당에 오른다고. 자부심과 부대의 명예를 걸고 특급전사에 도전한 멋진 장병들. 결연한 얼굴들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최강 체력들의 윗몸 일으키기 대결.
시작.
이 분 제한 시간 내에 팔십이 개를 성공해야 합격. 그 이상의 개수는 가산점으로 추가 합산된다. 강인한 체력에서 강한 전투력이 나오기에 이악 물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전사들.
아, 원래 목표는 백십칠 개였는데 백십오 개에서 지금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해서 저희 이십칠 사단 빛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사단 화이팅!
팔굽혀펴기 역시 이 분에 칠십이 개가 합격점. 허나 그보다 더 좋은 기록을 얻기 위해 자신의 한계에 맞서 계속 도전을 해본다. 아니 그런데 한참 평가 중이던 평가관의 눈이 한 곳에 고정되는데. 왜? 아니 여거 여거 여 익숙한 다리는 비키! 어디 갔나 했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설마 설마 너 비키도 이걸 도전해보겠다고? 괜찮겠어?
예, 준비 시작.
아이고야, 그럼 그렇지. 초반부터 인상 잔뜩 찌푸린 이 비키. 이미 한 번 특급 전사로 뽑혔던 장병들은 합격점을 훌쩍 넘었는데 우리 비키는 아직도 제자리 걸음 중.
아이고.
그래도 몇 개나 했는지 궁금한데요.
스무 개입니다. 예, 스무 개.
왜?
아깨깨깨.
아, 스무 개? 스물하나 했죠?
스무 개 했습니다.
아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얘기 잘못했어요. 난 스물하나 했어요. 근데 바꾸지 않았어요.
아이고, 우리 비키를 누가 말려. 체력 측정의 마지막 관문은 오래 달리기. 자, 심호흡 가다듬고
자, 출발!
초반부터 무서운 속도로 치고 나가는데 아이고, 빠르다 빨라! 하지만 오래 달리기의 생명은 근력과 지구력. 끝까지 페이스를 유지하며 달리는 것이 관건. 어느덧 반환점을 돌고 있는 전사들. 체력 측정 중 가장 고되고 힘든 시간인 만큼 정신력을 모아 끝까지 달려보는데 십이 분 삼십 초, 그 안에 도착해야만 한다. 포기는 없다. 막판 스퍼트다. 아하! 페이스 조절에 성공한 일 등 꼬리. 그 뒤로 한 명 한 명 속속 도착들을 하는데 들어온 순서대로 바로 나온 등수와 시간.
삼십, 사십이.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는 장병들. 여러분의 뜨거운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아, 십육 개 일 등 했긴 했는데 왕은 못 될 것 같지만 뛴 걸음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일 등 했습니다. 화이팅!
특급전사 여러분 모두 파이팅! 특급전사 왕 선발대회가 끝내고 이번엔 우수 소대를 선발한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다들 완전 군장한 걸 보니 아하, 이번엔 급속 행군 차네.
어, 진짜 무거워요. 이거 입어야 돼?
비키, 그거 이십 킬로그램인데?
Oh dear. 아! 나 뭐해?
아하, 엄살 그만. 어서 준비해요, 비키. 출발을 기다리는 긴장한 소대원들과 비키.
화이팅! 이기자!
그래, 비키도 이기자고! 출발 신호와 함께 우렁찬 구호로 발을 떼는데 이십 분 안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골인 지점으로 돌아와야 하는 급속 행군. 체력도 체력이지만 소대원들 간의 단결력이 중요하다. 아하! 아니 근데 비키, 너 혹시 낙오된 거야?
같이 가요? 같이 가?
아이고, 출발이 좋다 했어. 자자, 조금만 더 힘내자고 비키.
와, 빨리
설마 또 포기하는 건 아니지?
여기서 캠핑해야 된 것 같아.
이게 안 돼, 뛰어야 돼.
우리 캠핑 캠핑 시간 왔어요.
이게 뛰어야 돼.
우리는 오늘 밤 안전히 캠핑하고 내일 다시 뛰어.
아이고, 왜 그러니 비키. 여기서 캠핑하면 죽어. 소대원들이 하나 되어 흐트러짐 없는 대열로 서로를 이끌어가고 악으로 깡으로 결승점을 향해 가는 대원들. 마지막까지 가기 위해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 결승점에 이르기까지 인내와 노력이 있어야 최후의 승리를 얻을 수 있다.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결승점에 들어온 이들. 용기, 도전정신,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하나로 뭉치는 단결력. 그대들이 진정 어디에서든 반드시 이기는 자랑스러운 이기자 대원들입니다.
저희 그 대대가 사격 집중 훈련간에 전원이 다 그 만발을 맞추려고 노력한 결과 이번에 저희들이 총 여덟 명의 특급 전사가 선발이 됐습니다. 아, 대대 전 장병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해줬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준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대 전 장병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이번 특급전사 왕 시험을 통해서 이 등을 해서 굉장히 어, 영광스럽고 어, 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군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이기자 파이팅!